무너졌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뭔가 달라졌습니다. 사연패 뒤 찾아온 변화의 기류. 기아 타이거즈가 서서히 하지만 확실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패트릭 위즈덤의 폭발. 김규성의 깜짝 활약. 조상우와 정혜영의 재정비된 불펜 라인. 겉으론 조용해 보이지만 내부에선 지금 무언가가 바뀌고 있습니다. 과연 지금의 기아는 일시적인 반짝 반등일까요? 아니면 다시 한번 우승을 향해 몸을 낮춘 챔피언의 준비 운동일까요? 지금부터 그 희망의 신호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반등기류 한복판에는 두 명의 핵심 선수가 있습니다. 한 명은 모두가 기대했던 외국인 거포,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아무도 예상 못했던 조용한 반란자, 바로 패트릭 위즈덤과 김규성입니다. 시즌 전부터 기아는 위즈덤에게 거는 기대가 컸습니다. 메이저리그 통산 88홈런, 3시즌 연속 20홈런이라는 실적 보증수표였고 무려 100만 달러 풀 옵션으로 영입한 외국인 타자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범경기에서 타율 2할 ER 초반에 그치며 또 실패한 웨인 아니냐는 회의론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규 시즌이 시작되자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25일 첫 홈런을 시작으로 3경기 연속 홈런 상대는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화의 일에서 3선발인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을 상대로 모두 홈런포를 쏘아 올렸습니다. 특히 류현진 상대의 홈런은 경기 흐름 자체를 완전히 바꿔놓은 한방이었죠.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아가 역전하는 과정에서도 7회 쐐기 적시타를 날리며 위즈덤은 단순한 홈런 타자가 아니라 흐름을 잃고 경기를 바꾸는 중심 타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위즈덤의 현재 활약은 시즌 4 홈런으로 KBO 공동 1위 3경기 연속 홈런 결정적 타점 기여율 급상승 팀 홈런의 약30% 책임 위즈덤은 단순히 외국인 타자 역할을 넘어서 팀 전체에 자신감을 불어넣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의 배트가 무겁게 휘둘리는 순간 선수단도 팬들도 이길 수 있다는 감각을 되찾고 있는 것이죠. 김도영과 박찬호의 부상. 사실 기아에게는 뼈 아픈 타선 붕괴였습니다. 팀내 최상위권 두 명이 동시에 빠졌기 때문이죠. 기아 팬들도 어느 정도 전력 약화를 감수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공백을 메운 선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김규성. 시범 경기에서는 비교적 조용했지만 이범호 감독은 그의 집중력과 멀티 포지션 소화 능력을 높이 평가해 개막 엔트리 포함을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김규성은 연속 안타, 타점, 멀티 히트, 장타를 연이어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눈에 띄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김규성의 활약은 유격수 자리 완벽 소화, 6경기 연속 안타, 타점 생산과 클러치 장면에서의 존재감, 안정적인 수비로 실점 최소화 기여. 특히 김규성은 경기 후반 결정적인 순간마다 타점 또는 출루로 연결되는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어. 감독은 물론 팬들 사이에서도 기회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지금 전력에서 두 명의 핵심이 빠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대체하거나 넘어서려는 의외의 두 축이 중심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위즈덤이 무게감과 결정력을 갖춘 타자로 상대 투수들에게 실질적 위협이 되고 있다면 김규성은 성실함과 꾸준함으로 전체 타선의 리듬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두 선수의 존재는 단순한 활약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지금 기아가 처한 상황은 기존 전력이 무너지면 곧그 팀도 흔들린다는 전형적인 위기 패턴인데 그틀을 두 명의 예상밖 중심축이 깨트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기아가 이번 연패 탈출 이후 진짜로 반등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리고 기아가 2025 시즌 초반에 힘들었던 이유는 단연 불펜 붕괴였습니다. 개막 이후 이어진 역전패, 그 중심엔 늘 볼넷, 사사구 패스트볼, 장타 허용이라는 익숙하고 뼈아픈 시나리오가 있었습니다. 조상우, 정혜영, 최지민, 황동아, 전상현 이름만 놓고 보면 리그 상위권 불펜진이지만 막상 실전에서는 기대치와 실행력 사이의 괴리가 뚜렷했습니다. 하지만 사연패를 끄는 3월 31 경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달라진 기아 불펜의 모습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한 걸음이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조상우는 사실상 이번 시즌 기아의 최대 승부수였습니다. 장현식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지명권 두 장과 현금 10억 원을 들여 영입한 기아의 필승플랜 중심축이죠. 하지만 시즌 초반 조상우는 평균 구속 145km, 재구 난조, 본래 터용률 상승 등으로 팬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3월 31경기에서 조상우는 1.2이닝 무실점 호투를 펼치며 반전을 알렸습니다. 특히 한화의 중심타선을 상대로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주면서 이범호 감독은 경기 후 이렇게 말했죠. 조상우가 위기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 완벽하게 막아준 게팀 승리에 큰 도움이 됐다. 조상우는 전통적인 롱맨 스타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기고 있는 경기에서 필승조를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핵심 투수로서 자리를 조금씩 잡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기아 불패는 재정비의 과정 한복판에 있습니다. 장현식이라는 안정적인 존재가 빠지면서 역할 분담에 혼선이 생긴 것은 분명합니다. 특히 컨디션 관리에 강했던 장현식의 부재는 불펜 전체의 흐름을 흔들어 놓았죠. 이 역할을 대신 맡고 있는 황동환은 분명히 헌신적이지만 등판 빈도와 투구 수가 과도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가 아직 장현식 수준의 계산 가능한 투수가 되기에는. 경험치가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기아에는 이준영, 전상현, 최지민 같은 잠재력을 가진 자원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준영의 슬라이더는 KBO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으며 좌타자 상대의 강한 원포인트 이상의 역할이 기대됩니다. 지금 불안한 필승조 안에서 누가 어떤 상황에 강한지 정확히 분류하고 상황별 맞춤 등판 로테이션을 재정립하는 일입니다. 그 기반은 이제 막 시작됐고 3월 30일 한화전은 그 가능성을 보여준 초석이 된 경기였습니다. 정혜영은 여전히 팀의 마무리입니다. 지난 시즌 중후반부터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고 올 시즌에도 불안감을 완전히 떨치진 못했지만 3월 30일 경기에서는 깔끔한 1이닝 무실점 세이브를 성공시켰습니다. 전상현 역시 기복은 있지만 위기에서 압도적인 탈삼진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자원입니다. 한화전 전날 경기에서는 무너졌지만 그 전날엔 무사만루를 무실점으로 틀어막는 놀라운 피칭도 보여줬죠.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폼이 망가진 것이 아니라 심리적 무게가 무너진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즉 자신감을 회복할 시간만 주어진다면 언제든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그 신호탄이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기아 불펜에게 필요한 건다 갈아엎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다릴 줄 아는 전술적 인내가 필요합니다. 조상우는 점점 안정세로 돌아오고 있고 정해영은 리듬을 되찾는 중이며 전상현과 이준영은 필승조 후보군으로 충분한 무기를 지니고 있습니다. 최지민, 황동화도 경험을 쌓는 중이고요. 여기에 장현식급의 안정감을 가진 리더는. 아직 없지만 이범호 감독이 맞춤형 운영을 통해 집단적 안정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초석이 지난 경기부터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무너진 줄 알았던 기아, 하지만 분명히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위즈덤의 폭발, 김규성의 깜짝 반란, 불펜진의 서서히 회복되는 흐름, 완벽하지는 않지만 챔피언 팀다운 반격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진짜 시즌은 지금부터입니다. 여러분은 이 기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 거라 보시나요? 기아의 흐름, 앞으로도 계속 따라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